자, 보세요. 지금 보면은 CSS가 없죠. 그런데도 이런 걸 만들고 있습니다. 잘 됩니다. 그쵸? 1차 메뉴 구현 테일윈드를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margin y2라는 거는 자, 여러분들이 얘가 뭔지 모르겠어요. 그럼 오히려 반대로 내가 이제 알고 싶은 걸 여기다 쳐도 되지만 그냥 이거 자체를 여기다 쳐도 이렇게 나옵니다. margin y2라는 거는 자, y축이라고 했었죠. top이랑 bottom을 0.5rem 씩 주겠다라는 건데 약 8픽셀 정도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실제로 이 h1한테 margin top 8픽셀, margin bottom 8픽셀 이렇게 준 거랑 똑같다라는 거예요. 요거 하나가요. 난 패딩 2도 내가 이거 잘 모르겠다 하면은 그대로 검색해보세요. 이렇게 나옵니다. 자, PE 나오죠? 패딩 0.5rem 약 8픽셀 정도 됩니다. 8픽셀. 그러면 지금 여기 들어간 게 margin, bottom, top 8픽셀, 그 다음 패딩 8픽셀씩 들어갔고 font bold는 이건 뭐 말 안 들어도 아시겠죠? Font weight bold입니다. 자, 그리고 메뉴 박스 줬고요. 여기서는 딱히 뭔가 쓴 게 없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얘도 margin Y 했죠? Font bold 똑같고요. 자, 우리 flex 쓴 거. 그러니까 사실 우리 라이브러리 좀 했었잖아요. 기억나시나요? 자, 저렇게 flex 준 거는 우리가 여기다 flex라고 쓰고 display flex 이렇게 만든 적 있었죠? 기억나시나요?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이렇게 만들었어야 되는 걸 누가 만들어주고 있다? 테일윈드가 그냥 만들어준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썼어야 되는 걸. 내부적으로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뭐다? 그냥 편하게 불러서 갖다 쓰기만 하면 된다. 그럼 알아서 이 li들이 이렇게 나란히 나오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세 번째, 이제 zip mode 활용했죠? 원하는 컬러가 없으면 어떻게 한다? 대괄호 문법으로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이것도 나름의 규칙이 있는데 몇 번 쓰다 보면은 아실 거예요. 그래서 BG를 바꾸고 싶다 하시면 BG 쓴 다음에 원래는 여기 뒤에다 컬러 값을 쓰거든요. 뭐 red 100이라던가 500이라던가. 이제 점점 이게 높아질수록 진해지는데 이런 식으로 컬러 값을 썼었습니다. 근데 그거 대신에 내가 원하는 색깔을 이렇게 쓴 거죠. 그럼 flex에다가 background color까지 들어간 게 이제 세 번째입니다. 요거예요, 요거.
다음 네 번째. 네 번째는 자, 뭔지 아시겠죠? 우리 flex 했었잖아요. 자, flex 주고 사실 이런 건 누구한테 줬죠? 부모한테 줬죠. 그래서 flex를 준 애한테 justify center 주면은 justify content가 이제 센터가 되면서 가운데 정렬이 됩니다. 이게. 그리고 뭐 나머지는 위에서 했던 거니까. 이게 네 번째. 다음 다섯 번째. 조금 달라졌죠? 이제 들어간 게 많아졌습니다. 자, 보시면 A한테 줬죠? A한테. 일단 블럭을 줘야지 패딩이 먹습니다. 근데 테일윈드에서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요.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이제 패딩을 주고 싶어요. 그럼 P라고 쓰시면 되거든요. P에서 뭐 PY축 하면은 패딩 위아래, 그 다음 PX축 하면은 양옆에, 그리고 P하고 10 하면은 네 면 모두 다. 근데 cheat sheet를 봤는데 내가 주고 싶은 패딩 값이 없어요. 그럼 또 zip mode 사용해서 대괄호 안쪽에다가 이렇게 써주시면 되는데 테일윈드에서 클래스를 구분할 때 우리 보통 뭐 쓰죠? 띄어쓰기 쓰죠. 그래서 내가 X축이랑 Y축을 둘 다 다르게 쓰고 싶다라고 하면은 띄어쓰기라는 게 아니라 이렇게 underbar를 꼭 이어주셔야 됩니다. 요거 중요해요. 저도 가끔 까먹거든요. 여러분도 까먹지 않게 미리 숙지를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항상 보통 CSS를 쓸 때는 X축부터 쓰는데요. P하고 대괄호 쓴 다음에 X축, Y축 이렇게 들어가시면 됩니다. 우리 패딩 쓸 때 어떻게 쓰죠? 자, 패딩 하고 10픽셀, 20픽셀 쓰면은 여기는 반대로 Y축부터 들어가잖아요. 근데 얘는 X축부터 들어갑니다. X축. 맞나요? 아, 죄송해요. 맞네요. Y축부터 들어가네요. 죄송해요. 자, Y축부터 들어갑니다. Y축. 지금 보니까 양옆이 조금 더 벌어져 있죠? 그럼 요게 20픽셀이라는 뜻이니까 얘도 그냥 똑같이 Y축, X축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패딩 쓰듯이 그냥 똑같이 쓰면 되겠네요. 자, 죄송합니다. 패딩 하고 10픽셀, 20픽셀 준 거랑 똑같습니다. 얘가. 근데 여기서 CSS는 띄어쓰기를 쓰지만 얘는 underbar로 쓴다. 왜냐? 이 테일윈드 자체가 띄어쓰기로 클래스를 구분하기 때문에 그래서 띄면은 아무리 대괄호를 썼다 해도 다른 클래스를 인식하기 때문에 잘 안 먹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어서 쓸 때는 반드시 요것만 잘 맞춰주시면 돼요. 그리고 쓰는 방식은 똑같이 Y축, X축.
자, 그런 다음 여러분들이 hover를 주고 싶어요. hover를 주고 싶을 때는 앞에 hover하고 땡땡 해주시면 됩니다. Hover. 그러면 평소에는 텍스트가 원래 black이지만 hover했을 때는 텍스트를 white로 바꾸겠다. 그리고 hover했을 때는 bg를 black으로 바꾸겠다. 그럼 평소에는 이런 것들이 적용되다가 hover하면 이제 얘가 적용되면서 이렇게 바뀝니다. 그래서 테일윈드에서는 젠코딩을 쓰기보단 애초에 이렇게 맞출 게 꽤 많기 때문에 하나 만들어 놓고 다 만든 거를 복사해서 쓰는 방식을 많이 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 <clears throat> 자, 여섯 번째도 보면은 이제 요게 추가가 됐는데요. 얘도 보면 똑같죠? 0, 20 한 개, 사실은 패딩 0, 20픽셀 이렇게 한 거랑 똑같습니다. 네, 이제 underbar로 이어준 거죠. Rounded는 border radius입니다. Border radius. Border radius를 10픽셀 주겠다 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하면 우리가 CSS를 하나도 안 쓰고도 1차 메뉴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